이번 시간에는 등각기를 이용한 모돈 체형 관리 효과를 사례를 통해 소개하겠습니다. 먼저 한 농장의 등각기 사용 전 임신 말기돈 영상입니다. 모돈들이 살이 많이 쪄있는 상황이었습니다. 보시는 분에 따라 체형에 대한 시각이 다를 수 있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더 객관적인 모돈 체형 평가를 위해 등각기를 활용할 필요가 있습니다. 실제로 등각기로 체형을 측정하였을 때 말기돈 체형이 십육에서 심한 모돈은 십구까지 나오는 상황이었습니다. 이런 모돈의 비만 문제는 분만사 문제로 이어지게 됩니다. 분만사에서는 이런 유방 부종이 증가를 하고 포유 기간 중 사료 섭취량이 감소하여 포유 모돈의 체손실이 큰 상황이었습니다. 그 결과 이유 모돈의 등각이 칠에서 십이 정도로 나왔는데요. 마르기도 했지만 체형의 편차가 매우 심한 상황이었습니다. 이 농장은 지난번 소개해드린 자료에 있는 전형적인 비농장의 상황으로 볼 수 있습니다. 이런 경우 불필요한 임신돈 사료의 낭비뿐 아니라 임신돈 비만으로 인한 많은 문제들이 증가하게 됩니다. 이 농장에서 임신돈에 대한 체형 관리를 위해 등각기를 적용하기 시작했습니다. 먼저 소개해드렸듯이 모돈에 대해 교배 시, 교배 삼십 일차, 분만 전 총 삼 회에 걸쳐 등각기를 이용해 모돈의 체형을 평가하였고, 모돈의 체형, 즉 등각 수치에 따라 임신돈의 사료급여량을 결정하였습니다. 사료급여량은 보시는 것처럼 PK 임신돈 사료급여 기준을 적용하였습니다. 등각기를 이용하고 이 개월 후 임신 말기돈의 영상입니다. 먼저 처음 적용 당시 대부분의 임신돈이 비만한 상황이었기 때문에 말기 사료 증량을 중단하였고, 그 결과 말기돈의 등각은 십오에서 십육 수준으로 감소하였습니다. 하지만 여전히 기준보다 비만한 모돈들이 남아 있습니다. 등각기 적용 삼 개월 후 말기돈입니다. 대부분 모돈이 등각 십사에서 십오로 정상 범위의 체형으로 관리되기 시작했습니다. 이 시점부터 포유 모돈의 사료 급여량을 늘리도록 권장하였습니다. 이전까지 임신돈이 비만했던 상황에서 포유 모돈의 사료 섭취량을 높일 수 없던 상황이었기 때문에 분만사 관리자는 급여량을 늘리더라도 포유 모돈이 못 먹을 것으로 예상하였습니다. 하지만 임신돈의 체형을 정상 범위로 관리한 이후였기 때문에 포유 모돈 사료를 증량했을 때 관리자의 걱정과 달리 실제 포유 모돈의 사료 섭취량은 증가하였습니다.
그 결과 포유 중 모돈의 체손실이 크게 감소하였습니다. 육 개월 후 말기돈과 이유 모돈의 사진입니다. 보시는 것처럼 분만사에서 모돈의 사료 섭취량이 늘어 임신 말기돈과 이유 모돈의 체형이 거의 차이가 없을 정도로 이유 모돈의 체손실이 감소하였습니다. 등각기를 사용한 이후 농장의 모돈 체형 관리 상황은 이전 B농장 상황에서 전형적인 A농장의 상황으로 바뀌었습니다. 결과적으로 등각기를 사용한 이후 비만 모돈이 감소하여 분만사에서 포유 모돈의 사료 섭취량이 증가하였고, 그 결과 포유 상태가 개선되고 포유 중 모돈의 체손실이 감소하였습니다. 포유 모돈의 체손실 감소는 이유 모돈의 재기 발정 시 배란되는 난포의 숫자가 증가하는 효과를 가져오는데, 이는 다음 산차 번식 성적이 향상되는 결과로 이어집니다. 실제로 이 농장의 경우에도 이유 모돈의 체손실 감소 이후 교배된 그룹부터 총 산자수가 일 두 이상 증가하였습니다. 포유 모돈의 체손실은 다음 산차 총산자수에 직접적인 영향을 줍니다. 이 표는 모돈 사천오백 두를 대상으로 포유 기간 중 모돈의 체손실 정도에 따른 다음 산차 총산자수를 비교한 자료입니다. X축은 분만 전과 이유 후 일산 모돈의 등각 차이, 즉 모돈의 체손실이고, Y축은 이산차의 총산자수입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포유 모돈의 등각 손실이 클수록 다음 산차 총산자수는 감소하게 되는데, 등각이 일 감소할 때마다 다음 산차 총산자수는 영 점 이칠 두 감소합니다. 이는 실제 등각기를 사용한 농장에서도 동일하게 나타납니다. 파란 선은 포유 중 등각 손실이고, 갈색 막대 그래프는 해당 그룹의 다음 산차 총산자 수입니다. 등각기를 사용하면서 포유 중 모돈의 등각 손실이 꾸준하게 감소하는 것을 볼 수 있고, 체손실이 감소한 만큼 그 그룹의 다음 산차 총산자 수는 증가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농장에서 등각기를 활용하면 임신돈의 체형을 균일하게 관리할 수 있고 비만 임신돈이 줄어들게 됩니다. 이는 포유 모돈의 사료 섭취량을 늘릴 수 있는 여건이 되기 때문에 포유 중 모돈의 체손실이 감소하게 됩니다. 그 결과 이유 모돈의 영양 상태가 좋아져 이유 시 성숙한 난포가 더 많이 배란되어 다음 산차의 번식 성적을 향상시킬 수 있습니다. 모돈 체형 관리하는 데 도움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